이건 뭐지?
동생, 이제 가자. 벌써 30분째야.
아니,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안 갈 거야? 밤새지 마라 말이야. 가자고.
밤샐 거란 말이야.
가자, 가자, 가자. 그만 가자.
<laughs> 아니, 요건 또 뭐지?
<laughs>
<laughs> 잠깐. 검색을 좀 해봐야겠어. 원투 낚싯대. 18,000원짜리도 있고 14만 원짜리도 있고. 아, 모르겠어. 어렵다. 언니는 잘 아실까? 일단 전화 좀 해볼까?
우당탕탕 신현영님의 전화입니다.
아, 현영 씨.
안녕하세요.
아, 잘 지냈어요.
<laughs> 잘 지냈지요?
<laughs>
언니도 잘 지내셨어요?
잘 지냈어요.
<laughs> 제가 인터넷으로 요 강릉에 큰 낚시용품점을 하나 찾았어요.
네. 아, 진짜?
네, 같이 가실래요?
잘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나도 가보고 싶었거든. 궁금했거든.
아, 네, 그럼 같이 가요. 제가 찾은 데가 JRC 피싱이라는 곳이거든요.
네네. 어. 아, JRCfishing?
네.
그러면, 몇 시에 만날까요? 저 한 10분 후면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
근처에 있어서 금방 갈 수 있거든요.
네, 알겠어요. 우리 거기서 만나요.
네, 네.
아싸. 낚시용품 보러 간다.
아니, 내가 좀 스포츠를 해봐서 알거든.
아, 그래요? 네.
스포츠는 다 장비빨이야. 그런데 낚시가 특히 장비빨인 것 같아.
아, 그쵸. 장비가 중요하죠. 낚시.
여기가 JR피싱이네. 우와.
어유, 어서 오세요.
우와. 우와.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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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십니까.
예, 어떻게 됐습니까?
저희 낚시용품 좀 구경 왔어요.
아, 예. 뭐, 낚시 그러면 구경 한번 하시겠습니까?
네, 저희가 와.
네. 낚싯대가 엄청 많다.
그다음에 이제 이게 원투 낚시.
네.
이렇게 보시고 종류가 많아요.
아, 네.
보면 볼수록 더 혼란이 오는 것 같아.
그러니까요.
잠시만요.
아니, 그런데
<laughs>
네.
가격대가 정말 다양하다.
죄송한데 제가 좀 통화 좀 하고 와야 되거든요. 아, 예.
아, 네네.
네네네.
잠시만요.
다녀오세요.
네.
잠시만요. 심 셰프님.
네.
아, 저 잠시만요. 아, 제가 좀 급하게 통화를 해야 돼서 좀
아, 네네네.
나 핫핑크 좋아하는데.
여기 잠시만요.
빨간색.
여기 프로님이시거든요. 심프로님이신데
어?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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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설명을 좀 잘해 주실 거예요. 좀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근데
부탁 좀
네.
낚시 이거요.
드릴게요.
혹시.
혹시 시즌 1
<laughs>
네, 맞습니다.
때, 너무
네.
아, 네.
반갑.
어.
아니, 얘가 지금 상할까 봐 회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안 하지.
누나랑 같이 또 낚시를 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연예인 같아.
<laughs>
<laughs>
<laughs> 연예인이신데요?
아니요. 낚시를 처음 하신다 그러셔서
네.
네.
일단 원투 낚시 쪽으로 이제 하시는 게
네.
네.
편하실 것 같은데, 원투 낚시는 길이에 따라서 뭐 350, 450, 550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아. 음.
일단 초보자분들은 너무 긴 것보다는 처음에는 이제 뭐 350, 뭐
네.
아, 아, 네.
네, 요런 거 390 요런 것도 괜찮고요.
음.
근데 이 가격이 너무 다양한데 이
맞아.
네네.
가격이 높은 걸 사면 고기가 잘 잡히나요?
좋은 건가요?
<laughs>
고기가 잘 잡히지는 않는데,
<laughs>
네.
높은 거는 뭐 고탄성 소재를 썼거나, 네, 소재의 차이 그런 게 있죠.
아, 소재 차이. 아, 그렇군요.
네.
네.
음.
그리고 릴 같은 경우는 이제 감는 용도에 이제 잡으면 이제 감아야 이제 가져올 거 아니에요,
아, 네.
네.
물고기를. 스풀이라 그래서 한 바퀴 감을 때 이제 감겨지는 이 센티미터, 그러니까 얼만큼 감기는지.
네.
음.
아.
이거는 또 원투 낚시는 멀리 보내는 캐스팅을 하기 때문에 라인도 이제 낚싯줄도 많이 감겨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최소 4000번대의 릴을 이것도 낚싯대와 마찬가지로 이 숫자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게 커요, 낚시 릴이.
음.
그럼 이 낚싯줄도 굵기가 다 다르겠네요?
네, 그럼요. 작은 고기 잡을 때는 얇은 게 필요할 것이고, 이제 더 큰 어종을 잡으려면 더 이제 힘이 센 낚싯줄이 있어야 되겠죠.
어. 네.
더 굵고 안 끊어지는.
네네.
그리고 이제 낚싯대랑 릴을 보여드렸고, 바늘이나 무게, 추 이런 거를 이제 달아서 거기에 지렁이나 새우 여러 가지 이제 생미끼를 끼워서 써야 되는데, 근데
네. 이게 추고 여기 바늘 이렇게 요걸 합쳐서 채비라고 하는 거죠?
네, 묶음추 채비라 그래요, 원투 낚시하는.
아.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이 묶음추 채비를 사용하시는 게 좀 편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이거를 수제로 만드시기가 힘드시니까. 그리고 이제 바닥에 걸리거나 그랬을 경우에 이 채비가 뜯어져요.
제 첫 낚시 때 던져서 그거 2개 해 먹었어요. 배가 부르더라고요. 안 제꼈어요.
이거는 좀 여유 있게 채비를 여러 개를 사시는 게
네.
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아까부터 이게 눈에 들어와요.
저거
아, 줄자.
<laughs>
물고기 재는 거, 길이
네네,
그러니까.
재는
기록 재는 거죠.
<laughs>
이제 얘가 얼마나 큰가.
우리도 저거를 써볼 일이 있겠죠?
네, 그럼요. 저도 이제
셰프님은 그러면 몇 센치까지 잡으셨어요?
최대.
어종에 따라 틀리긴 한데, 배스 같은 경우에는 뭐 55cm, 네,
네.
<gasps>
광어 같은 경우에는 뭐 60cm 넘는,
우와, 네.
오, 자연산.
이거 끌어올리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리겠어요.
네, 자연산이죠. 그쵸, 힘이 엄청 세요, 광어가 생각보다.
저도 광어 잡고 싶어요.
아, 바로 회를 뜨고 싶어요.
네, 그때 이제 잡으셔서 이걸로 줄자로 재보시면 돼요.
<laughs> 네.
예, 그러면 네.
저도 꼭 사야겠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생미끼.
너무 어려워요.
이제 <laughs>
귀여워요. <laughs>
지렁이는 혹시 껴보셨나요?
네.
네. 우와, 얘 엄청 길다.
다 하신 거예요. 지렁이 끼실 줄 알면 이제 던지실 줄만 아시면 되니까.
네.
예. 그래서 요런 생미끼는 보통 낚시 가시기 전날에나 아니면은 당일날에 오셔서 들려서 잠깐 사가지고 가시면 되고요.
며칠 동안 살아있어요?
길게는 일주일 뭐 이렇게도 살아있어요. 네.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네.
<laughs> 제 친구가 그렇게 검정 봉지에 넣어서 김치통 저 뒤에다가 숨겨놨다가 와이프한테 엄청 혼났대요.
아유, 맞아요. 그쵸. 이게 냉장고에 왜 들어가 있는지 막 꿈틀꿈틀 되는 게.
그러니까.
제가 일정이 있어가지고 가봐야 돼가지고, 네.
너무 아쉽다.
나머지는 아까 직원분이 이제 마주 구매까지 도와드릴 거예요. 네.
네, 바쁘신데 설명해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근데 혹시 저희 낚시 가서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연락을 드려도 될까요?
네네. 아, 네, 그럼요. 언제든지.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결제 좀 해주세요.
아, 예, 아유.
네.
아, 오늘 바쁘신데, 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네요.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다음에
네,
가세요.
봬요. 또 봬요.
들어가세요.
다음에 같이 낚시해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아직 뭘 사야 될지를 잘
네.
그러면
모르겠어요.
종류가 너무 많아서.
저희 회사에서 이제 이 기획한 상품이거든요. 이게
아.
기획상.
쓰시기 편한 게 뭐냐면 다 따로따로 사야 돼요. 근데
네.
네.
세트로 돼 있고, 그럼 이제 금액이 원래 19만 5천 원인데, 저희 이제 프로모션을 해서 15만 원까지.
네. 아. 아. 오?
예.
그럼 저희 초보자가 쓰기에 적당한 건가요?
예, 예. 여기 딱 세트로 다 돼 있고,
아. 그래, 우린 뭐 잘 모르니까 이렇게 세트로 돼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네, 추천해 주신 거, 네, 맞아요.
좀 편할 것 같다. 그러면 요걸로, 네네.
그러면 저쪽에 제품이 있는데, 한번 보세요.
좀 보여주시겠어요?
예, 예. 제가 가져올게요. 잠시만요.
기대된다.
우와, 이거 캠핑하는 그런 장비인가 봐요.
그러니까.
아, 잠시만.
너무 멋지다.
이거 이제 새 건데. 자,
이제 이게 내 거란 얘기잖아.
보시면 이렇게, 이게 이제 거치대.
오. 네.
거치대.
좀 끼, 이제 360, 330. 네.
이게 두 개가 세트로 되어 있는 건가요?
예, 예, 예. 그리고
아.
낚싯대 두 개.
줄, 그다음에 이제 지렁이 잡는 거, 그다음에 여기 이제 사이즈 재는 거, 그리고 이제 케이스, 그다음에 이제 여기 릴 두 개, 채비가,
네. 채비.
아, 채비도 들어있네요.
예, 요 케이스 박스까지 해서.
아, 이거 하나면,
네.
다 되겠네. 너무 좋다.
그러게요.
아, 어떠세요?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우리
아, 그럼 이걸로?
네.
이걸로 할까?
네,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요.
같이 세트로.
이걸로 해주세요.
네, 그러면
오!
좋다, 좋다. <laughs> 이제 나도 낚싯대가 생겼네.
<laughs>
나 이제 전문 낚시꾼이야.
저도 한번 들어볼래요.
<laughs> 아, 들기도 괜찮아.
네.
무겁지 않고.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laughs> 그럼 이걸로 두 세트 하자고.
네, 좋아요.
응, 가보자고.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희 뭐 장비는 다 있지만 또 신기한 게 많으니까 네, 구경 좀 갈게요.
네, 구경 좀 할게요. 이건 뭐지?
동생, 이제 가자. 벌써 30분째야.
아니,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안 갈 거야? 밤새지 마라 말이야. 가자고.
밤샐 거란 말이야.
가자, 가자, 가자. 그만 가자.
<laughs> 아니, 요건 또 뭐지?
<laughs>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너네 정말 엄마 가르쳐 줄 수 있는 실력인 거 맞니?
모르겠어요. 야, 야, 어!
아!
아, 줘봐, 줘봐.
<laughs> 정말.
이모! 낚싯대 부러뜨려. 요.
빨리 주워야지, 어떡해!
잡았다! 아, 아니네. 저 한 번만 해주세요.